스웨덴군 부대원들은 상부 지시를 받고 한국으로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열 명의 인원들이 공항에서 한데 모여 인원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 장교로 보이는 남성이 휴대폰을 살펴보며 불안에 떨고 있는데요. 다시 부대 복귀라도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들에게 어떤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버튼 클릭 한 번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내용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사연을 재구성하여 제작하였습니다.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사연이나 재미있는 사연은 이메일 또는 쪽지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사연자를 대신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 제이 헬리콥터 편대에서 항공정비대대 장교로 재직하고 있는 피터 스벤슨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 저희 편대에서는 스웨덴 공군부대 역사상 대규모 헬리콥터 교체 작업이 이루어졌는데요. 기존 북유럽 국가에서 가장 많이 운용되고 있는 다목적 헬리콥터인 엔에이치 구십이 연간 삼천구백 시간 정도는 비행해야 하지만 연평균 비행시간이 칠백 시간 정도밖에 불과했었고 비행하는 시간보다 정비하는 시간이 오히려 더 길었기 때문에 이러한 대규모 교체 작업에 대한 상부 지시가 있었습니다. 저희 스웨덴 헬리콥터 편대에서는 앞으로 이러한 엔에이치 구십보다는 한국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신 모델인 블랙호크로 일 년간의 교체 작업이 이루어졌는데요. 항공정비대대의 장교로서 이러한 눈코 뜰 새 없는 일 년간의 교체 작업은 저뿐만이 아니라 부대 내의 여러 장교들과 병사들에게 엄청난 피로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알아차린 상부에서는 고생한 저희 정비대대 병사들과 장교들 전원에게 해외 휴가를 다녀올 수 있도록 다섯 그룹으로 나눠 단계적으로 포상휴가를 지급하였습니다. 부대 내에서는 일 년 동안 고생한 시간을 보상받아서인지 환호로 가득했습니다. 약 일주일 정도의 해외 휴가 포상으로 맨 처음으로 저와 함께 휴가를 발령받은 약 열 명의 인원들은 꽤나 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부대장님의 지시사항으로 어쨌든 해외로 단체 휴가를 나가야 했으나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인원들은 해외여행을 단 한 번도 경험해본 적 없는 인원들이 다수였고 대체 어디로 여행을 가야 하는지 전혀 계획을 세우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러한데 저희 병사들 중 한 명이 대학 시절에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세 달 동안 다녀온 경험이 있다면서 자기가 많은 나라를 여행해 본 것은 아니겠지만 아마 한국으로 단체 휴가를 간다면 후회는 없을 것이라며 저희를 설득하더라고요. 한국에 대해선 전혀 알지 못했던 동료들은 한국은 아시아 나라가 아니냐며 무시하는 태도로 일관하며 한국으로의 단체 여행을 반대했으나 저는 과감하게 의견을 제시한 병사인 노렌의 말을 믿고 인원들을 인솔해 약 일주일 뒤 한국으로의 단체 휴가 계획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타는 그 순간까지도 제가 인솔하게 될 일진 인원들 중에서 한국을 꼭 가야 하냐는 뒷말도 나왔고 미국과 다른 유럽권의 다른 나라들도 관광 명소가 많은 데라며 한숨을 쉬기도 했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계급이 제일 높은 장교일 뿐만 아니라 이것 또한 제 책임을 다한다면 좋은 여행이 될 수 있을 거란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약 여덟 시간 뒤 인생 처음 한국 인천공항에 안전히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다른 나라를 경험해 본 적 없는 저와 팀원들은 난생 처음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너무나 당황스럽고 놀란 마음에 삼십 분이 넘도록 공항에서 입국 심사를 진행하지도 못했었는데요. 한국이 아시아의 나라라는 이유만으로 그저 그런 후진국이라고 생각했었지만 실제 처음 마주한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은 스웨덴 알란다 공항의 약 십 배 정도 되는 크기는 물론 공항이 아니라 말 그대로 한국이라는 나라의 모든 기술력을 공항에 집약시켜 건설한 듯 굉장히 놀랍고 신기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비행체를 정비하는 보직을 맡고 있던 인원들이 대다수였던 저희는 익숙한 듯 하면서도 마치 미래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그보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입국 심사를 해주시던 심사관 직원분께서는 스웨덴에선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저희 부대원들의 입국 심사를 불과 십 분 만에 통과시켜주셨고 비상 상황을 대비한 스웨덴 대사관의 위치와 비상 연락망들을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고 하루에 대사관에 보고해야 할 리스트와 주의해야 할 점들을 꼼꼼히 짚어주셨습니다. 그렇게 기분 좋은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 내부로 들어오자 스웨덴 공항에서는 아예 볼 수 없었던 공항 내부의 큼지막한 쇼핑몰과 식당들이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이러한 공항의 시설들이 그저 단순하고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스웨덴의 공항에서는 극심한 치안의 문제 때문에 이러한 공공시설에서 운영하고 있는 쇼핑몰과 식당들은 보안 직원들이 통제하고 있지 않으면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주인들은 가게 문을 열기도 쉽지 않은데 이상하게도 한국은 이러한 가게를 살피는 보안 요원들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죠. 스웨덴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스웨덴이 치안이 좋은 나라 아니냐며 오해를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스웨덴은 저와 같은 정식 군인들조차도 공항이나 기차역, 심지어 버스터미널과 같은 유동인구가 많은 공공장소를 지나갈 때에는 언제 어디서 사라질지 모르는 소지품이나 가방을 지키기 위해 계속 주변을 둘러보며 길을 걷는데 한국의 공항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은 아예 찾아볼 수 없었답니다. 저는 이러한 공항에서의 모습을 통해 이번 한국으로의 단체 휴가가 굉장히 안전하고 의미 있는 선진국 여행이 될 수 있을 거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저희 인원들 또한 매한가지로 저처럼 황당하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고 왜 한국 공항에는 불황자놈들이 아예 없는 것이냐며 얼굴에 웃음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약 일주일간의 단체 휴가였기에 전문적인 가이드가 필요했었던 저와 팀원들은 앞서 한국을 경험했던 노렌의 도움을 받아 한국의 게스트하우스에 미리 예약을 해둔 상황이었고 노렌이 교환학생 시절에 친했다던 한 한국인 친구인 대현 씨를 공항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노렌의 한국인 친구 대현 씨는 스웨덴 언어가 굉장히 능했기 때문에 저희는 모두 반가운 인사를 나누며 약 칠 일간의 한국 여행에 동참하게 되었죠. 근데 대현 씨와 한국 공항의 카페에서 여행 계획에 대한 얘기를 나누던 도중 급작스레 저희 장교 중 한 명이 큰일 난 것 같다면서 자신의 휴대폰을 보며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설마 하는 마음에 저는 팀원의 휴대폰을 살펴보았고 아니나 다를까 군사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장교용 휴대폰이 먹통이 되는 바람에 부대에 삼 시간마다 보고를 누락하고 말았던 것이었죠. 저는 너무 당황스러운 마음에 일단 제 휴대폰으로 팀원의 휴대폰 고장과 보고 누락에 대해서 즉시 부대에 보고한 뒤 저는 고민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여행을 막 시작하려던 찰나에 벌써부터 장교 한 명의 휴대폰 고장으로 인해 황금 같은 휴가 기간이 송두리째 흔들릴 것만 같았기 때문이었죠. 근데 바로 그때 저희를 바라보고 있던 대현 씨가 어딘가로 전화를 걸더니 고장난 스마트폰을 들고 자신을 따라오라며 눈앞의 지하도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휴가를 부대에서 부여받아 여행을 왔지만 군인 신분으로서 보고체계와 만일을 대비하기 위해 장교용 스마트폰을 스웨덴 대사관을 통해 다시 발급받는 게 급선무라는 생각에 저는 일시적으로 화가 치밀어 올랐고 먼저 가고 있던 대현 씨에게 지금 여행 일정을 소화할 수도 없는데 뭐하러 지하로 가는 것이냐며 고함을 지르고 말았죠. 하지만 대현 씨는 저의 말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지하도 계단을 내려가 달려나가기 시작했죠. 그런데 약 오 분 정도 달린 순간 저는 굉장한 광경을 마주할 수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그곳에는 스마트폰 현장 수리가 가능하다는 영어 소개글과 함께 한국의 대기업인 삼성의 로고 간판이 걸려 있었고 자동문 건너편에는 상당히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미 휴대폰 수리를 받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매우 충격적인 사실은 장교용 휴대폰이 삼성의 제품이 아니었음에도 그곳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수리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었고 저와 팀원들은 어떻게 공항 내부에 휴대폰 수리점이 존재하는 것이냐며 그만 소리를 지르고 말았습니다. 대현 씨는 몇 년 전부터 관광객분들의 편의를 위해 휴대폰의 개통과 수리를 곧바로 현장에서 진행할 수 있는 긴급 서비스 센터를 공항 내부에 새롭게 설치했다는 말과 함께 저를 서비스 센터 내부의 한 직원분에게 안내해 주시더군요. 너무나 충격적이었던 사실은 스웨덴에서는 휴대폰의 수리를 받으려고 해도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서 새로운 휴대폰을 구매하라는 말이 있을 정도이고 실제 수리 작업을 받아도 무려 삼 개월의 기간이 소요됐는데 놀랍게도 공항 휴대폰 서비스 센터 직원분은 팀원의 켜지지 않는 휴대폰을 살펴보시더니 삼십 분 정도면 수리가 가능하다는 믿을 수 없는 설명을 이어나가셨습니다. 공항 내부에 휴대폰 수리센터가 있다는 사실도 놀라운데 고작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다니 저와 부대원들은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나라를 지금껏 몰랐냐며 자책하기까지 했고 실제로 서비스 센터 직원분은 저희 모두를 따로 방에 불러 눈앞에서 수리를 진행하는 친절하고도 놀라운 기술까지 보여주셨습니다. 더욱이 삼성의 제품이 아니었음에도 너무나 저렴한 비용으로 다른 회사의 제품을 수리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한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놀라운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 한국인들의 빨리빨리 성격이 왜 생기게 되었는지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었죠. 이와 같은 말도 안 되는 서비스 센터는 스웨덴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시스템이었기에 저희에게 더욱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답니다. 군인 신분으로 살면서 조국인 스웨덴을 사랑했기 때문에 헌신하고 봉사하며 살아왔지만 여태까지 단 한 번도 공항 내부에 휴대폰 수리센터가 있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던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인프라 시스템과 국력이 얼마나 강한지 느끼게 되었기 때문에 저의 조국인 스웨덴이 약간 부끄러워지기도 했습니다. 놀랍게도 팀원 휴대폰은 삼십 분이 아닌 십오 분 만에 모든 수리가 완료되었고 저는 팀원의 손에서 켜지는 휴대폰의 모습을 보며 저희 모두 서비스 센터 한국인 직원분에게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을 건넬 수밖에 없었죠. 수리 비용은 스웨덴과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상당히 저렴했고 순식간에 휴대폰이 고쳐질 수 있다는 사실에 한국이 정말 엄청난 선진국의 나라로 느껴졌습니다. 그 후 대현 씨는 저희에게 한국에서는 지금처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전자제품을 저렴하게 수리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바로 말하라면서 이제 즐겁게 여행을 즐기자며 위로의 말까지 해주시더군요. 그 이후 저와 동료들은 완전히 한국이라는 나라를 신뢰하게 되었고 대장님에게 전화를 드려 휴가자 전원 보고 체계 이상 없음을 재보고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한국으로 여행 가기 전 한국은 후진국이 아니냐며 무시하던 동료들은 어느샌가 눈을 반짝거리며 한국의 길거리 사진들을 찍기 시작했고 휴대폰이 고장났던 장교 동료 또한 한국으로 여행을 오지 않았다면 스웨덴에서 극도의 고생을 치를 뻔했다면서 농담까지 하기 이르렀죠. 그 후 저희는 대현 씨의 조언으로 너무 튀어 보이는 밀리터리 복장들을 갈아입기 위해 공항에 준비되어 있는 대단하게 비싸 보이는 리무진 버스를 타고 대현 씨의 거주지라는 반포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현 씨는 자신 또한 다부진 체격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입을 수 있는 옷도 많이 있다는 말과 함께 자신의 집으로 저와 동료들을 초대했고 일단은 옷을 갈아입고 반포를 시작해 서울 여행을 즐겨보자며 세부적인 가이드까지 해주시더군요. 그런데 동료들과 함께 한국의 리무진 버스를 타고 반포로 향하던 저는 창 밖으로 보이는 도시 풍경에 그만 할 말을 잃고 말았는데요. 스웨덴에서는 보기 힘들던 도시와 자연이 한데 어우러진 모습은 물론 막대하게 긴 다리와 한국의 빌딩들은 스웨덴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인프라처럼 보이는 것이 확실했죠. 동료들도 어느 순간부터 모두 창가에 붙어 한국의 도시 풍경을 눈에 담기 시작했고 몇몇 동료들은 자신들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한국의 풍경들을 촬영해 업로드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쇼킹한 상황은 바로 버스를 내린 다음부터였습니다. 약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이 걸려 버스에서 내리게 된 저와 동료들은 버스 정류장 근처의 대현 씨의 거주지에 금방 도착할 수 있었죠. 근데 대현 씨는 저와 동료들에게 혹시 스웨덴 부대에서 무술이나 운동을 배웠냐면서 시간이 괜찮다면 자신에게 스웨덴 운동법을 가르쳐 줄 수 있는지 물어보시더군요. 부대 내에서도 체력 단련 훈련이 따로 있을 정도로 저와 동료들은 기본적인 신체 단련 운동법은 알고 있었고 오랜 비행 시간으로 굳은 몸을 풀기 위해서 흔쾌히 대현 씨의 제안을 수락했으나 도대체 어디서 단체로 운동을 하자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요. 스웨덴의 경우 전문 트레이닝 센터를 이용하려면 체육센터가 모여있는 지역으로 차를 타고 한 시간 정도는 가야만 있거나 다소 더럽게 관리되고 있는 군부대 훈련장을 활용해야만 가능했었는데 대현 씨 집 부근을 살펴보니 트레이닝 센터로 보일 만한 건물은 그 어디에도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대현 씨는 저희에게 집에서 옷을 갈아입고 트레이닝 센터에 가면 되겠다면서 황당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죠. 저와 동료들은 이곳에서 다시 체육센터로 이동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옷을 갈아입고 멀리 있는 체육센터까지 가기에는 시간이 모자랄 것 같다면서 난색한 표정을 보였지만 대현 씨는 저와 동료들의 말에 옅은 미소를 띠시더니 잔말 말고 따라오라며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후 대현 씨의 집으로 들어가 평상복으로 갈아입은 저와 동료들은 매우 비싼 가전제품과 한강이 내다보이는 엄청난 한국의 아파트에 완전히 마음을 빼앗겨버렸고 그저 한국에서 살아가는 한국인들이 부러울 정도였어요. 그러한데 옷을 다 갈아입은 후 대현 씨는 이제 운동하러 가자면서 느닷없는 슬리퍼 하나를 신고 나왔고 저와 동료들은 대현 씨가 완전히 미쳤다는 생각에 그저 묵묵히 뒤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대현 씨의 뒤를 따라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간 저와 동료들은 눈앞에 펴져 드러난 엄청난 체육시설에 그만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저와 동료들은 곧장 대현 씨에게 어떻게 거주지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체육센터가 있는 것이냐는 말과 함께 놀란 표정을 감출 수가 없었고 계속해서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파트 지하에 있던 그 체육시설은 놀랍게도 제가 스웨덴에서 비싼 돈을 주고 다니는 헬스장보다 훨씬 크기가 컸고 심지어 옆에는 수영장과 골프 연습장까지 있는 것은 물론 한쪽에서는 몸이 좋은 한국인 강사가 트레이닝까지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대현 씨는 저와 동료들을 보더니 한국의 아파트에는 최근에 이런 종합체육시설이 있다면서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라는 말과 함께 오래 운동하더라도 추가 금액은 없으니 마음껏 운동하라면서 미소를 보이셨습니다. 근무하는 부대에 있는 체육시설보다 몇 배는 더 좋아 보이는 시설에 저와 동료들은 한국으로 여행을 왔다는 것에 이유 모를 웃음이 나왔고 살아생전 이렇게나 행복한 나라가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었다는 생각에 날아갈 것만 같았습니다. 거주지에서 단 십 초도 걸리지 않는 이동으로 이러한 규모의 체육시설을 사용한다니 운동을 좋아하는 동료들에게는 천국과 다름이 없었고 이러한 거주지 인프라 시스템을 가진 한국은 완전히 미친 나라 같았죠. 일주일 휴가 기간을 보낸 저희는 매일 대현 씨의 아파트 체육시설에서 체력 단련을 지속할 수 있었고 모든 휴가 기간이 끝나고 다시 스웨덴으로 돌아온 저와 동료들은 오히려 몸이 좋아진 것 같다며 다른 동료들에게 한국에서의 운동사진을 보여주며 다음 휴가는 다 같이 한국으로 가자며 한국 여행 홍보 담당관으로 지내고 있을 정도죠. 지금이라도 한국이라 하는 나라를 알게 되었다는 것에 자랑스럽기까지 한 저와 동료들은 다시 다가올 한국으로의 휴가만을 기다리며 열심히 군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국과 관련된 흥미로운 사연 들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